안녕하세요 찬스님들. 황칠 막걸리에서 2020 김치나눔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황칠 막걸리가 도착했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왔네요. 박스로 왔습니다. 12병입니다. 한 박스에, 작은 박스에 6개씩. 저는 패키지 1에 참여했습니다. 좋은 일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기쁘네요. 요즘 마트에도 많이들 있더라고요. 마트에서 사 먹는데 한동안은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요. 6개월 동안 이렇게 받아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20 김치나눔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찬원님 사인이 들어간 탄생석 팔찌를 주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찬스님들. 지난번에 새순천 양조 영농조합에서 김치나눔 프로젝트 기부 미션에 참여했는데요. 황칠 막걸리는 며칠 전에 미리 왔었고요. 사은품으로 제가 갖고 싶었던 이찬원님 탄생석 토파즈 사인이 각인된 팔찌가 드디어 왔습니다. 요렇게 왔습니다. 복주머니가 너무 예쁘네요. 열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와, 요거는 찬원님 탄생석이고 찬원님 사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팔찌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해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평생 소장하겠습니다. 이상 순이간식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